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 오늘 좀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어제 생방송에서 오늘 첩보 소식이 뜰 것 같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오늘 첩보 소식이 떴어요. 아마 내일 아마 삼월 일일 삼일절이기 때문에 넷마블이 좀 쉬고 싶어갖고 오늘 첩보 소식이 낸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추가 첩보 소식 일 탄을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어떻게 맞이하게 될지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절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고요. 무조건 업데이트가 이렇게 된다, 무조건 업데이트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저의 희망사항이 가득한 뇌피셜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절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첩보 내용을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일단 같이 한번 보시죠. 아, 역시 역신가? 어... 이렇게 끝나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이번 첩보 소식의 주인공은 바로 로난인 것 같습니다. 로난 같은 경우에 지난번 업데이트였죠. 메인 업데이트인 어나이얼레이터라는 업데이트에 관련된 연장선상에 있는 그런 캐릭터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뭐 과거엔 이런 얘기가 있었죠. 베타레이빌, 그리고 퀘이사, 그리고 글래디에이터가 나오면은 로난도 업데이트 되지 않을까라는 것들이 많은 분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야말로 로난이 각성 또는 티어 쓰리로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많은 유저분들이 그렇게 지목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지목이 여지없이 맞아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아마 티어 쓰리가 나오게 되면 로난이 티어 쓰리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새로운 유니폼이 나온다는 것 정도는 알 수 있었는데, 요번에 뭐 로난의 이름에서 뭐 티어 쓰리라든지 뭐 각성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한 힌트는 잘 없었는데 그냥 유니폼으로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하지만 지금 마블 퓨처 파이트가 티어 포 전용 컨텐츠가 나오는 상황에서 로난이 티어 쓰리가 안 나올 이유가 없다라는 생각도 조금 들거든요. 그래서 로난의 티어 쓰리 또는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는 건 확정인 것 같고, 티어 쓰리는 아직까지 좀 시기상조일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로난이 나올 티어 쓰리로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럼 여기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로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은, 어떻게 보면 로난 같은 경우는 우리들의 기억 속에 사라진 그런 캐릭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에서 그나마 유니폼을 입으면은 그나마 모공 리더를 줬었던 그런 로난이었는데, 이제는 어떤 메타에도 쓰지 않는 조금 안타까운 불쌍맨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는 것 같은데 과연 메타에 어떻게 적용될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뭐 티어 쓰리로 나올지 아니면 각성으로 나올지 그렇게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아마 요번 업데이트가 볼륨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로난 같은 경우에는 메타 합류 뭐 이런 거보다는 좀 약간 짬처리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과거부터 그냥 리더 따리로 썼던 그런 불쌍한 모습이고 유니버설 타입 팀원에게 리더를 준다, 요거 때문이라도 유니폼이 나온 뭐 유니버설 타입에게 모든 공격력 뭐 플러스 육십 퍼센트 뭐 이렇게 준다라고 하면은 메타에 합류해서 유니버설 타입 리더로 사용할 수는 있겠지만 그 외적으로는 그렇게까지 좋은 모습은 안 나오지 않을까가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얼타, 얼탱이 없는데 지금 알게 됐는데 얘가 회피무시를 들고 있네요. 그래서 조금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찌됐거나 메타에서 엄청나게 필요한 핵심 캐릭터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유니폼으로 어떤 변경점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조금 떡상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찌됐거나 일반 캐릭터이긴 하니까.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예견하셨고 많은 분들이 점치고 있는 이번 업데이트의 찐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실버 서퍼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실버 서퍼가 왜 여기서 얘기가 나오는가? 과거에 요번에 첩보 소식이 처음 떴을 때, 메인 업데이트의 첩보 소식이 처음 떴을 때 이런 식으로 아마 업데이트가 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다른 분들이 다 이걸 알려주셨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던 거고요. 근데 글래디에이터 그리고 퀘이사 그리고 베타레이빌까지는 나왔는데 주요 멤버였던 실버 서퍼 그리고 로난은 업데이트가 따로 안 됐었죠. 그러다 보니까 요번 업데이트에 실버 서퍼가 포함이 돼 있을 거다라는 것이 많은 분들의 생각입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첩보 소식이 아직 안 떴기 때문에 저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서 말을 아끼고 있었는데 실버 서퍼가 업데이트 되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 핑크 코드 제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다음 업데이트도 어나일레이터에 관련된 업데이트가 진행될 거다 라고만 말을 했지 실버 서퍼 또는 로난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아마 로난인 게 확정인 걸로 봤을 때 아마 어나일레이터 쪽에서 업데이트가 될 거고 티어 포 주자로서 실버 서퍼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는 꽤나 괜찮은 모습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저는 불편한 점도 또 있는데요. 그 이번 업데이트의 불편한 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실버 서퍼 자체도 어찌 보면 태생 캐릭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재화가 들어가긴 해요. 뭐 고인물 분들에게는 그렇게 큰 악영향은 아닐 거란 생각이 드는데 지금 막 이제 계정을 쫓아가시는 분들에게는 꽤나 버겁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외적으로 아 실버 서퍼 키우는데 그게 뭐가 그렇게 어렵나요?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번 업데이트 볼륨 자체가 엄청 크기 때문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자 하자면 베타레이빌 또한 요번에 태생 캐릭터인데도 업데이트가 됐죠. 그래서 이번에도 좀 많이 말라가겠다, 재화가 좀 많이 마른다, 뭐 이런 평가들이 굉장히 많은데 베타레이빌도 재화를 많이 먹고 실버서퍼까지 많이 먹으면 또 많은 분들이 계정이 찢어진다, 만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계정 육성에 허덕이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베타레이빌과 실버서퍼만 문제냐? 그것도 아니죠. 왜 문제가 또 되느냐? 바로 글래디에이터 때문입니다. 글래디에이터 같은 경우에 더블 태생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실버 서퍼, 베타레이빌, 그리고 글래디에이터까지 하게 되면 이제 골드가 뭐 모으려면 모을 수 있겠지만 뉴비분들이 상상하기에는 어마무시한 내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번 업데이트는 고인물 전용의 장난감들을 굉장히 많이 넣어줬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현재까지 리뷰를 진행하지 다 못했지만 글래디에이터라든지 아니면 베타레이빌이 지금 뭐 메타에 들어간다 만다 들어간다 만다 이 둘이 막 이렇게 공론화가 되고 있어요. 어떤 캐릭터는 뭐 들어갔다, 아니다 얘는 안 들어간다, 얘는 들어갔다, 아니다 얘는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갑론을박이 뜨거운 상황인데, 지금 과연 실버 서퍼가 피브이피 들어왔을 때 얘네만큼이나 메타에 합류할지 안 할지도 조금 불투명한 상황이긴 하거든요. 근데 티어 포가 나오는 실버 서퍼기 때문에 어떻게 새롭게 반사 메타를 들고 올지 아니면 새로운 아더월드의 핵심 메타가 될지 그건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다음 첩보 소식에서는 실버 서퍼가 뜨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이것까지 안 뜨면 좀 답도 없다. 자, 오늘은 새롭게 뜬 첩보 소식을 보면서 어떤 업데이트일지 그리고 어떤 업데이트를 맞이하게 될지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계정이 찢어지는 업데이트다. 그리고 앞으로 마블 퓨처 파이트가 정말 과감하게 티어 쓰리와 과감하게 티어 포를 마구마구 찍어내는 모습 때문이라도 계정이 굉장히 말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 서포트 개선을 해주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태생 캐릭터랑 전혀 무관한 그런 업데이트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뉴비분들은 태생 캐릭터 쪽에다 눈길을 돌리지 마시고 일반 캐릭터를 키우시는데 서포트를 사용하시길 바라고요. 어차피 사용도 못하겠지만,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것은 고인물들의 장난감 업데이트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뉴비분들은 배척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뉴비분들은 이 업데이트에 대해서 눈길을 떼시는 게 차라리 낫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한편으로는 고인물분들은 제, 좋아할 수도 있겠지만 뉴비분들도 좀 즐길 수 있는 업데이트여야 되는데 그런 업데이트가 아니었다라는 거는 조금 마이너스 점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솔직히 뉴비분들이 로난을 가져가서 엄청난 혜택을 본다? 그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캐릭터 요번에 뭐 나왔던 뭐 퀘이사라든지 아니면은 아이콘이라든지 이런 캐릭터가 좋았으면 괜찮은데 이런 캐릭터도 그렇게 성능이 좋아 보인다는 생각은 조금 더 안 들거든요. 차라리 뭐 스크린 같은 꽤나 괜찮은, 아니면 뭐 다크호크 같은 애들이 나왔으면 차라리 좋았을 텐데 오히려 이런 쪽 업데이트는 뉴비를 위한 업데이트는 아닌 것 같고 개선 상황만 좀 뉴비한테 맞춰준 것 같네요. 앞으로 어떤 업데이트가 될지 조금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 삼월 업데이트 그렇게 크게 맛이 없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일단 만드는데 너무 빡쳐. 시간도 오래 걸리고.